천고마비의 계절 가을. 높고 푸르른 가을 하늘을 벗삼아 어디론가 훌훌 떠나고 싶다. 오늘의 이야기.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. 여행은 탁 떠나는 거야. 자기야 나왔어. 왔다니까. 어? 왔어? 근데 뭐해? 뭐 보는 거야? 요새 날이 좋아서 그런가? 다들 엄청 놀러 다니네. 어디 봐봐. 우와, 여기 어디야? 어? 외국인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네? <laughs> 오, 멋있다. 그게 다야? 이거 보고 뭐 느끼는 거 없어? 참나. 아니, 왜 그래? 왜긴 왜야? 우린 남들 다 가는 여름휴가도 못 갔잖아. 나의 여름아, 어디 가니? 어디 갔어? 자기가 숨겼어? 나 지금 궁서체다. 진지해. 농담하지 마. 확 그냥. 아우. 아니, 일부러 안 간 것도 아니고. <laughs> 너무해. 어머, 어디 가는 거야? 나가더라도 내 휴대폰 놓고 가, 이 나쁜 놈아. 아우. 어, 이 친구가 요즘 자주 오네요. <laughs> 저는 연기자는 못하겠네. 연기가 너무 어색해. 근데 왜 와이프랑 싸웠나? 응? 많이 어색했어요? 사실은요, 와이프랑 살짝 말다툼했어요. 천사 같은 봉숙 씨가 화를 냈을 리가 없는데. 응? 속고 계신 거예요. 사실 저희가 이번에 여름휴가를 못 갔거든요. 그랬더니 그래서 봉숙 씨가 한 소리 했구만. 네, 괜찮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좀 서운했나 봐요. 솔직히 여행 가면 돈도 많이 드니까 좀 걱정도 되고요. 아우, 정말. 자네 아직 이 소식 못 들었구만. 네? 어떤 소식이요? <laughs> 잠시만 기다려주겠나? 어디 보자. 저 지금 저녁 먹을 기분 아닌데. 자, 여행은 딱 떠나는 거야. 응? 네? 아, 말은 쉽죠. 이번엔 오감을 대박 만족시킬 요리일 걸세. 먹어봐. 말은 참 잘하신단 말이지. 참. 어? 이거 아! 어? 이게 뭐지? 잠깐만. 자기야, 어서 와봐. 빨리. 왜? 뭔데 그래? 바쁜데 나 지금. 참. 아이, 그러지 말고 이것 좀 봐봐. 뭔데? 뭐길래? 어머머머머머, 이게 뭐야?
이런 건 어떻게 알았어? 센스쟁이. 우리 여행 가야지, 가을 여행. 오붓하게. 우리 연애할 때 캠핑 갔던 거 생각난다. 그땐 봉구 씨가 이러지 않았었는데.
<clears throat>
아, 그럼 오랜만에 연애할 때 기분도 낼 겸 캠핑 가볼까? 완전 좋지. 빨리 가고 싶다. 신나라. 와, 경치 봐봐. 너무 멋있다. 그러게. 공기도 너무 맑고 상쾌해. 완전 안티에이징이야. <laughs> 텐트도 다 쳤고 이제 저녁 준비해볼까? 오랜만에 힘을 좀 썼더니 배가 고프네. <laughs> 잠시만. 없어!
아, 왜 그래?
아니, 음식 들어있던 박스가 왜 안 보이지?
장난치지 말고 잘 찾아봐. 있겠지. 왜 없어 그게?
진짜 없어. 식탁 위에 있던 박스. 어머, 놓고 왔나 봐.
뭐라고? 이 산속에 음식점이 있을 리도 없고, 어우, 큰일이네. 어떡하지? 안녕하세요. 혹시 토치 있으신가요? 저희가 그걸 안 가지고 와서 말이에요. 네, 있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근데 이제 저녁 시간인데 저녁 준비는 안 하십니까? 아, 저 그게요. 음식을 집에 놓고 와버렸네요. 이 미녀가요. 아, 예? 저희 음식 정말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괜찮으시면 같이 드시는 거 어떠십니까?
어머, 정말이에요?
그럼 혹시 저녁은 고기시죠?
이 사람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말씀이라도 감사한데.
<laughs> 2 플러스예요. 한우.
여보 가자. 그런 건 먹어줘야지. 어서 오세요. 빨리요. 일로 오세요.
어딘진 알고 가시나? <laughs>
캬.
보는 즐거움, 먹는 즐거움, 모든 것을 다 아우르는 맛이에요.
맞아요. 정말 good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 Good이요.
오감을 만족시키는 참 재미있는 맛이지.
네, 오랜만에 힐링도 하고 너무 좋은 여행이었어요. 어우, 좋아.
다행이네. 근데 시간이 벌써.
그때 우리 저녁 주신 분 연락처 받아놨지?
직장이 가깝더라고. 점심 한번 같이 먹자고 해야지.
그래 그래. 그분들 아니었으면 우린 진짜 어우.
<clears throat> 지금 문 닫을 시간인데, 문 닫을 시간이라고.
아우 참. 저희 아직 얘기 안 끝났거든요.
나는 언제 퇴근하니? 나는 어우.